수특라이트 14강 4번 글의 순서 한번 따라가 봅시다. The word brand, brand라는 단어는 파생되었습니다. Old Norse word, 오래된 스칸디나비아 단어 brand로부터 파생되었습니다. 그런데 얘는 뜻합니다. 뭐 하는 것을? 타는 것을. 불에 의해 타는 것을 뜻합니다. 이 brand라는 뜻이 바로 이랬다는 거네. 그러면서 11세기 Northern Germanic origin, 자, 북게르만어의 기원으로부터 그 단어는 has been added, 더해졌습니다. 21세기 현대 삶의 사전에 더해졌습니다. 바로 브랜드라는 단어가 11세기를 기원으로 해서 이렇게 사전에 등재되었다. 이런 뜻이겠네. 자, 그러면서 자, 첫 번째 어디로 가야 되냐면 첫 번째는 바로 1번이야. 자, 고대 이집트인들은 그들의 가축을 표시했습니다. 바로 뜨거운 철을 가지고, 이게 바로 인두지. 인두를 가지고 그들의 가축에 왜 낙인을 찍잖아. 낙인 찍는 거 표시했습니다. 그리고 그 과정은 널리 퍼졌습니다. 유럽에 뭐 동안? 중세 동안. Not to mention 하면 미국 서부는 말할 것도 없고 그 몇 세기 뒤에 서부는 말할 것도 없고. 자, 그러한 branding이 helped, 도왔습니다. 두 번째가 이제 C가 된다. 뭐 목장주들, 그러니까 고대든 당대든, 그러니까 고대든 그 동시대의 목장주들, 어쨌든 그 둘 목장주들이 뭐 하는 것을, 바로 얘가 목적 보어지, 그 소떼를 구분하는 것을 도와주었습니다. 뭐 이후에 그들이 공동 그 목장 지역에서 풀을 뜯은 후에, 공동 그러니까 이제 방목장이 되겠지. 공동 방목장에서 풀을 뜯은 후에 그 소떼를 구별하는 것을 도와주었습니다. In addition, 게다가, 자, herders, herders 하면 목부들이라고 여기 돼 있는데, 그러니까 이제 목장주들이야, 목장주들. 높은 질, 그러니까 질 높은 가축을 가진 그런 목장주들은 were able to distinguish themselves, 그들 자신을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. 바로 열등한 동물을 가진 그러한 목장주들과 서로서로 왜 좋은 가축을 가지고 있으면 그게 자기 거라는 거, 그걸 확실하게 구별할 수 있지 않아야 되겠니? 바로 그래서 그 브랜드 명성의 그 힘이 helped, 도왔습니다. 뭐 하는 것을? 더 나은 사업을 만드는 것을, 심지어 그 당시에서도. 그리고 그 브랜드의 역할이 그 이후에도 계속되어져 왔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그 브랜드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다. 바로 이런 뜻이 되겠다. 그래서 답은 뭐 C, A, B였다. C, 아니, sorry, A, C, B였다. 그래서 답은 A, C, B였다. A, C, B. 그래서 뭐 이걸 뭐 글쎄, 이거는 사실 뭐 연결사 문제, 아니 지금 순서 문제 말고 그렇게 뭐 나오기가 좋은 것 같지는 않고, 대신 이제 문장 넣기 문제는 나올 수 있겠지. 예를 들어서 뭐 such branding 이런 부분들 이용해서 아마 나오기가 좋지 않겠나, 그렇게 생각한다. 자, 4번도 여기서 마무리합시다.